네, 시편 이십오 편 보겠습니다. 오 여호와여, 내 영혼이 주를 바라봅니다. 오 내 하나님이여, 내가 주를 신뢰합니다. 내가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하시고 내 적들이 나를 이기지 못하게 하소서. 주께 소망을 둔 사람은 수치를 당하지 않겠고 이유 없이 죄를 짓는 사람들은 수치를 당할 것입니다. 오 여호와여, 주의 길을 내게 보여주소서. 주의 길을 내게 가르쳐 주소서. 주의 진리로 나를 인도해 주시고 가르쳐 주소서. 주는 나를 구원하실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하루 종일 주만 바라봅니다. 오 여호와여, 오래전부터 있었던 주의 크신 자비와 사랑을 기억하소서. 내가 어릴 적에 지었던 죄들과 내 범죄를 기억하지 마소서. 오 여호와여, 주는 선하시니 주의 사랑으로 나를 기억하소서. 여호와는 선하고 올바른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죄인들에게 바른 길을 가르치십니다. 마음이 따뜻한 사람들을 옳은 길로 인도하시고 그들에게 그 길을 가르치십니다. 여호와의 모든 길은 그 약속의 명령을 지키는 사람들에게는 사랑과 진리입니다. 오 여호와여, 내 죄가 크다 해도 주의 이름을 위해서라도 용서해 주소서. 그렇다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이 누구입니까? 주께서 그에게 선택할 길을 가르쳐 주실 것입니다. 그의 영혼이 잘 될 것이요 그의 자손이 이 땅을 유산으로 얻을 것입니다. 여호와께서는 그분을 경외하는 사람들에게 친밀감을 가지고 그들에게 그 언약을 알리십니다. 내 눈이 항상 여호와를 바라보는 것은 그분이 내 발을 덫에서 빼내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내게 돌아오셔서 은혜를 베풀어 주소서. 내가 외롭고 괴롭습니다. 내 마음의 근심이 갈수록 더하니 나를 이 괴로움에서 끌어내 주소서. 내 괴로움과 고통을 보시고 내 모든 죄를 용서해 주소서. 내 적들이 얼마나 많이 늘어났는지, 그들이 얼마나 나를 미워하는지 보소서. 오, 내 영혼을 지키시고 나를 구해 주소서. 내가 주를 믿고 있으니 내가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하소서. 내가 주를 바라니 성실함과 정직함으로 나를 보호하소서. 오 하나님이여, 이스라엘을 그 모든 고통에서 구원하소서. 아멘. 이 각철의 이 첫 글자가 그 히브리어 자음 문자 순서로 되어 있는 그런 시입니다. 우리 그 영어의 A, B, C, D처럼 그 앞에 한 글자를 두고 거기에 맞춰서 쓴 그런 시인데요. 이런 거를 뭐 아크로스틱 시라고 하거든요. 구약 성경을 쓴 히브리어의 알파벳이 뭐 알레프, 베트, 김멜, 달렛, 헤, 바브, 자인, 헤트, 테트 뭐 이런 알파벳이 있어요. 이제 그거 순서대로 되어 있는 시인데 시편에 몇, 몇 개의 시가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 대표적인 것이 바로 시편 이십오 편인데요. 근데 이렇게 알파벳 순서대로 쓰려고 마음을 먹다 보면은 좀 거기에 좀 구애됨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어떤 형식적인 것을 쓰-, 예, 신경 쓰면서 쓰다 보면 내용의 일관성이 다소 떨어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오히려 이 시에서는, 어, 신앙을 가진 사람이라면 고백해야 되는 그 주요 주제들이 오히려 더 총망라되어 있어요. 다른 무엇보다도 음, 신앙이라면 꼭 고백해야 되는 바로 이 죄의 고백이 있거든요. 네, 자신의 죄를 고백하고 용서를 간구하는 회개가 이 시의 간절한 그런 어구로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육 절과 칠 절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오 여호와여, 오래전부터 있었던 주의 크신 자비와 사랑을 기억하소서. 내가 어릴 적에 지었던 죄들과 내 범죄를 기억하지 마소서. 오 여호와여, 주는 선하시니 주의 사랑으로 나를 기억하소서. 그 칠 절에 내가 어릴 적에 지었던 죄들이라는 것은 뭐 나이가 어렸을 때 지었던 죄일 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영적으로 아기일 때, 아직 성숙하지 못했을 때, 그때 자기도 모르게 지었던 또는 예전에 있었던 죄의 습관으로 인해서 지었던 그런 죄들, 나중에 생각해보면 참 부끄럽지만 그런 죄들, 그런 것들을 기억하지 말아달라고 지금 간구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죄 용서를 구하는 이 시인의 태도를 한번 보세요. 제가 어찌어찌 했으니 이제 변했으니 용서해 주세요, 이런 게 아니라 주의 자비와 사랑으로 저를 기억해 주소서, 이렇게 말하고 있잖아요. 우리가 의지할 것, 우리가 기댈 것은 하나님의 긍휼과 사랑이지 나의 어떠함이 아닌 거예요. 사실 나의, 내가 이렇게 주님 만나서 변했으니 그걸 기반으로 그것을 증명, 증거로 해서 나를 용서해 주세요, 이렇게 말할 수 있다면 아, 우리의 구원은 안전하지 못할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긍휼과 사랑에 기대어서 저는 부족하지만 주님께서 그 타고난 본성이신 그 긍휼로 저를 구원해 주소서라고 지금 기도하고 있기 때문에 그걸 이루어 주실 그 주님을 바라보는 것이 그게 우리의 소망이고 또 우리의 삶의 안전함인 거예요. 시인은 어릴 적 지었던 죄들과 자신의 범죄를 기억하지 말아달라고 그렇게 간구하고 있는데요. 어, 기억하지 말아달라 그랬어요. 기억이 뭡니까? 우리의 기억은 그냥 기억으로만 남는 것들도 있어요.
그렇지만 하나님의 기억은 왜 그걸 기억하시냐면 그것이 언젠가는 하나님의 행동으로 이어지는 기억입니다. 심판으로 이어질 그럴 기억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에 대해 어, 어떻게 기억하시는가, 이것만큼 구원에 있어서 중요한 건 없어요. 하나님의 기억은 바로 심판의 근거가 될 건데요. 그러니 하나님께서 나에 대해서, 이 명호에 대해서 무언가를 기억하는 것은 저의 구원의 문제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구원의 하나님께 저의 어떠함이 아니라 오직 주의 사랑으로 저를 그런 차원에서 기억해 주세요. 이렇게 간구하는 것이 마땅한 거예요. 십일 절 읽어보세요. 오 여호와여, 내 죄가 크다 해도 주의 이름을 위해서라도 용서해 주소서.
오 여호와여, 내 죄가 크다 해도 주의 이름을 위해서라도 용서해 주소서.
저의 죄가 크지만 주님, 주의 이름을 위해서라도 저를 용서해 주세요. 이 처절하기까지 한 이 고백은요, 실은 아무나 할 수 없습니다. 이런 고백은 누가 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심판자이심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나의 구원이 달려있음을 알고 있으면서도 반면에 자신의 죄는 너무도 커서 그 죄의 대가는 오직 죽음밖에 없다고 믿는 사람만이 할 수 있는 고백이에요. 진정 자신이 죄인으로 태어나 정말 주님 만나지 못했으면 그냥 그 죄 구덩이에서 죽어나갈 수밖에 없었던 그런 존재라는 것을 인정하는 사람만이 할 수 있는 고귀한 고백이 바로 이것입니다. 십팔 절도 읽어볼까요?
내 괴로움과 고통을 보시고 내 모든 죄를 용서해 주소서.
내 괴로움과 고통을 보시고 내 모든 죄를 용서해 주소서. 끊임없이 저의 죄를 기억하지 마시고 저를 용서해 주시고 이렇게 지금 간구하고 있잖아요. 실은 우리가 구원의 문제에 있어서 이것만큼 자주 또 진실하게 무릎 꿇고 해야 되는 그런 간구는 없을 텐데, 신앙인들이, 크리스천들이 과연 이 죄 용서의 고백을 얼마나 하고 있는지, 이 구원에 관한 가장 본, 근본적인 이 부분에 대한 기도를 얼마나 하고 있는지 한번 스스로에게 물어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뭐 주세요, 채워주세요, 응? 이런 어떤 삶의 필요에 대한 기도는 하고 있는데 정작 제일 중요한 이 구원에 대한 기도는 얼마나 하고 있는가? 구원을 이미 얻어서 기도 안 하고 있는 건가요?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그 십팔 절을 지금 읽으셨는데 거기 보시면은 내 괴로움과 고통을 보시고 내 모든 죄를 용서해 주소서라고 했는데요. 저의 의로움을 보시고 저를 용서해 주세요, 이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저의 선행을 보시고 저를 용서해 주세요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저의 이 뛰어난 믿음을 보시고 저를 용서해 주세요, 이렇게 마-, 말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죄로 인해서 환난 중에 있고 오히려 정죄감에 빠져 있는 그 불쌍한 저를 용서해 주세요 라고 뭔가 앞뒤가 맞지 않는 간구를 하고 있는 거예요. 뭔가 내가 용서받을 만한 이유를 대면서 저를 용서해 주세요 라고 해야 되는데, 그죠. 괴로움과 고통, 그것도 자신의 죄로 인한 괴로움과 고통, 빠져 있는 것인데 그걸 근거로 하면서 내 모든 죄를 용서해달라. 전혀 앞뒤가 맞지 않는 이것만큼 비논리적인 얘기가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이게 구원이라는 게 비논리적이에요. 하나님께서 논리적으로 정당하게 공의만 내세우며 했다면 우리 중에 구원받을 사람이 한 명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신의 괴로움과 고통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기셔서 죄를 용서하시고 구원해 주실 것을 그렇게 기대하고 있는 시입니다. 참 좋은 시예요. 예. 저는 이전에는 세상을 보면서 어떤 것은 추구할 만하고 어떤 것은 버려야 마땅하다고 하면서 세상의 그 가치들에 점수를 매기고는 했습니다. 심지어는 만나는 사람들에게도 그렇게 등급을 매겼던 것 같아요. 참으로 말하기에도 부끄러울 만큼 그런 삶을 살았었는데요. 근데 하루하루 주님 만난 이후에 그렇게 더 살아가고 살아가면서 제 눈에 보이는 세상은 온전한 것이 전무한, 정말 온전한 거라고는 하나도 보이지 않는 그런 세상이었어요. 이 땅과 이 땅의 사람들에게 집착할 만한 것이 하나도 없다는 것을 처음 깨달았을 즈음 아, 좀 놀랬었어요. 제가 그렇게 다른 박질 쳐왔는데 정말 매달릴 게 하나도 없구나. 그거를 깨달았을 즈음에 제 심정은 그저 좀 멍했던 것 같아요. 뭐지? 아, 저기 토끼가 있네 싶어서 그걸 잡아보려고 열심히 달려가 봤더니 토끼가 아니라 휴지 몇 장이 토끼 모양처럼 걸려있는 걸 발견한 느낌이랄까? 그런 거였었습니다. 음, 그런 일종의 허무함, 그런 것들이 사실 신앙생활에서 한번 꼭 경험해야 되는 것이거든요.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저로 하여금 세상에서 눈을 떼게 그렇게 하셨어요. 그리고 이제 어느 정도의 훈련 기간이 지났을 때 다시 세상을 눈을 들어 보게 하셨는데 주님의 마음을 조금은 알게 된 후에 본 세상은 더욱 처참했습니다. 이 땅을 향한 철저한 실망감과 일종의 구역질 후에 다시 보게 된 이 땅은 저에게는 이제 버려야 할, 이제 그만 상관해야 될 그런 어떤 것이었었는데, 근데 또 성경을 보다 보니까요, 하나님께서 그 세상을 여전히 사랑하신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보내주셨다는 거예요. 저에게는 참으로 당황스러운 일이었고, 세상을 향한 나의 실망감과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 사이에서 이 뭐지? 하면서 이 세상과 이 세상의 사람들을 나는 앞으로 어떻게 대해야 하는가에 대해서 어려움을 느꼈던 적이 많이 있었습니다. 이 세상을 사랑하지 말라고 하시면서도 세상을 사랑하셔서 아들 예수를 보내주셨다고 하시는 하나님의 그 말씀을 제가 심정적으로는 받아들이면서도 막상 구체적인 삶의 순간순간에서는 어떻게 반응하고 대해야 하는, 하는지를 판단하는 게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세상을 사랑하지 않으면서도 세상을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보내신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그 말씀 따라 세상을 살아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저에게는 지혜가 필요했어요. 여러분도 그렇지 않습니까? 예. 세상을 사랑하지 않으면서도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신다는 그 세상에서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 그래서인지 이 시편 이십오 편을 읽으면서 실은 저에게 가장 먼저 마음에 온 말씀들은 그 시편 이십오 편 여기저기에 있는 바로 가르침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뭔가를 가르쳐 주신다는 내용이었는데요. 이십오 장에요. 사 절과 오 절 읽어보겠습니다. 오 여호와여, 주의 길을 내게 보여주소서. 주의 길을 내게 가르쳐 주소서. 주의 진리로 나를 인도해 주시고 가르쳐 주소서. 주는 나를 구원하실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하루 종일 주만 바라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며 살게 되어 있어요. 저를 인도하여 주세요. 이 기도를 안 할 수 없어요. 어떤 삶의 방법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건지, 하나님의 명령을 그 나의 삶에서 어떻게 구체적으로 내가 이루어내고 적용할 수 있을지, 이런 것들을 잘 모르니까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고 인도함을 구하고 배우고 싶어 합니다. 저는 그래요. 여러분도 그러실 거예요. 정말 잘 배우고 싶고 그러시잖아요. 잘 배워서 그렇게 살아가고 싶잖아요. 우리는 뭘 잘하고 싶긴 한데 방법을 잘 모르고 어떤 땐 방법을 알아도 힘이 없고 그렇잖아요. 예. 주의 길을 보여주세요. 사 절에 보세요. 주의 길을 내게 보여주소서. 주의 길을 내게 가르쳐주세요. 그렇게 간구를 합니다. 이 간구를 하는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 음, 하나님께서 그걸 가르쳐 주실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간구하는 거 아닐까요? 그걸 아주 확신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시라면 나에게 길을 보여주실 수 있고 나에게 길을 가르쳐 주실 수 있는 분이시다. 그분의 지혜는 내가 생각도 할 수 없을 만큼 크고 뛰어나시다. 이걸 갖다가 확신하기 때문에 그렇게 간구하는 거겠죠. 팔 절, 구 절, 십 절 읽어볼까요? 여호와는 선하고 올바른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죄인들에게 바른 길을 가르치십니다. 마음이 따뜻한 사람들을 옳은 길로 인도하시고 그들에게 그 길을 가르치십니다. 여호와의 모든 길은 그 약속의 명령을 지키는 사람들에게는 사랑과 진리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선하고 올바른 분이시니 그 하나님께서 저를 이끄시면 분명히 제가 영적으로, 정서적으로, 도덕적으로 더 성숙해지지 않을까, 지금 그런 기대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럴 거예요. 이미 그렇게 성숙하게끔 이미 그렇게 일해 오셨고, 음, 저는 이제 제 개인적으로 볼 때 저는 이 보잘것없는 이 한 인간을 향한 그 창조주 하나님의 그 열심에 늘 몸둘 바를 몰라 하면서 늘 놀라기만 합니다. 도대체 내가 뭐라고 날 이렇게까지 바라보고 나의, 나를 살리시는데 이렇게 열심이실까? 창조주 하나님께서. 주님 부르셔서 이 땅에 여행 끝내는 날 하나님으로부터 저는 그래도 충성스러운 종이었다는 칭찬 듣고 싶고, 사람들로부터는 음, 뭐 꼭 그렇게 말해주지 않아도 상관은 없지만 그래도 혹시 누군가가 말한다면 아, 저 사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었다는 말 듣고 싶어요. 뭐 제가 생각하는 그게 인생 잘 사는 기준이거든요. 그러려면 매 순간 삶의 선택의 순간에서 이쪽으로 갈 것이냐 저쪽으로 갈 것이냐, 이것을 취할 것이냐 저것을 취할 것이냐, 그거를 판단해야 되는 그 순간에 주님께서 주신 지혜, 또 주님께서 주신 그 분별력으로 방향을 잘 잡아가야 될 거예요. 그런 면에서 십이 절은요, 지혜도 분별력도 부족한 저에게 큰 위로가 됩니다. 십이 절 읽어볼까요? 그렇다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이 누구입니까? 주께서 그에게 선택할 길을 가르쳐 주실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신다는 말씀이에요. 하나님께서 인도하신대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어떤 지혜를 또 받아서 내가 또 한번 여기에서 재가공을 해가지고 어떤 걸 해나가야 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해서 너무 마음이 무거웠는데 하나님께서 선택할 길을 가르쳐 주실 거래요. 바다 위에 나아갈 방향 모르는 부표와 같은 그런 인생인 줄 알았는데 실은 줄곧 한 방향으로 부는 어떤 바람에 의해서 뒤뚱뒤뚱 거리기는 하나 결국 그 목적된 방향으로 계속 나아가다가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목적지에 당도하게 되는 삶, 이제 그렇게 살 수 있겠다는 거예요. 그렇게 살게 해 주시겠다는 겁니다. 주님께서 주의 사랑으로 저와 그 여러분의 죄를 모두 용서해 주시고 또 삶의 매 순간마다 나아갈 방향을 가르쳐 주시면서 그렇게 삶 전체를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